저희 삼익 티에이치케이는 천구백육십 년대에 산업의 가장 기초인 줄을 생산했던 회사로서 지금은 어, 보시는 것과 같이 다양한 자-, 산업 자동화 솔루션의 제품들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가장 기초가 되는 이런 엘엠 가이드, 직선 운동 시스템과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는 볼 스크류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생산된 품목들은 산업 현장에 다양한 로봇으로 출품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이는 품목은 엘엠 가이드라고 합니다. 엘엠 가이드는 linear motion guide의 약자로서 어, 산업 자동화의 가장 기초가 되는, 어, 가이드를 역할을 하는 품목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이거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높은 품질, 그 다음에 높은 진직도, 높은, 어, 정밀도를 자랑을 해야 합니다. 이런 품목들이 조합이 되면은 다양한 로봇 산업 환경에 적용이 되고, 조합이 되면은, 어, 인더스트리 사 점 영이라는 그런, 어, 거대한 타이틀로 공장 자동화가 실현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푸드 트랜스퍼 로봇, 웨이퍼 트랜스퍼 로봇으로서 반도체 이송 시스템을 축소화하였습니다. 타사 대비 경쟁력은 핵심 요소 기술품인 엘엠가이드 볼라사를 사용함으로써 고정도 기술 구현이 가능합니다.